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보이는 굴삭기 포크레인이 아직까지도 이 포크레인은 장비 쪽에 속해 있는데 농기계처럼 많이 시골에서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포크레인을 딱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처음에 아, 이 포크레인 하시는 분은 정말 편하겠다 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습니다. 여름에는 안에서 에어컨이 나오고 날씨가 추워지면 안에서 히터가 나오고 안에서 손만 까딱까딱 하면 되고 하루에 버는 돈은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와, 앉아서 돈 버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포크레인을 제가 접하고 보니까 이 운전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조금만 해도 충분히 숙달이 됩니다. 섬세하게는 못하지만 며칠만 해도 충분히 이 포크레인을 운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포크레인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가 어렵냐면 운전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하면 숙달이 되고 습득을 하겠지만 이 일머리라는 게 있는데 현장을 딱 갔었을 때 이 포크레인이 해야 될 일이 눈에 들어와서 작업을 어떻게 할지 이미 머리에 다 이 나오는데 경험이 없는 사람이 운전만 할 줄 안다고 딱 가가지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켜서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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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쫓겨납니다. <laughs> 돈도 못 받고 집에 가세요. 어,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반나절 아, 열심히 하고 퇴근하셔도 됩니다 해가지고 퇴근했는데 그날 저녁에 연락이 왔죠. 다음날부터 나오지 마세요. <laughs> 이 포크레인이 내가 내 일을 했을 때는 정말 농촌에서 도움이 많이 되고, 하지만 이 포크레인으로 남의 일을 하러 갔을 때는 일머리가 있고 경험이 있어야 돈을 벌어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 포크레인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는 누구한테 따로 배우지 않아 가지고 연수로는 많이 했다고 치는데 저는 일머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배워놓으니까 농촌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업이 농부이기 때문에 축산업도 하고 농사도 짓기 때문에 이 포크레인은 저 같은 농부한테는 정말 좋은 농기계처럼 친근한 포크레인이 됐습니다. 제 아들도 몇 번 이 제 앞에서 앉혀가지고 몇 번 이렇게 했더니 바가지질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크레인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어, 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는 포크레인은 볼보 공투라고 하는 포크레인 굴삭기고요. 자, 지금 여기 보이는 이게 one boom, 그리고 이게 two boom, 그리고 이게 바가지.
그리고 이게 삼날, 어, 그리고 몸통이 있죠. 이 안에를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딱 사람 한 명 앉아가지고 운전할 수 있는 작업 공간입니다. 포크레인 안에는 시동을 거는 열쇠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알피엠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힘을 많이 쓰는 일을 할 때는 알피엠을 많이 놓고 하지만 보통 중간에서 한 칸이나 두 칸 이 정도에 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차에 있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각종 라이트나 와이퍼, 그리고 뭐 이런 에어컨. 자, 지금 이거 앞에 보이는 이거 두 개 전진 후진입니다. 자, 밀면 가고 당기면 뒤로 가고 지그재그로 하면 궤도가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앞에 삼날을 올리고 내리는 이거, 그리고 양쪽에 이 레바가 있습니다. 오른쪽 레바, 왼쪽 레바. 이게 뭘까요? 안전바입니다. 안전바. 이걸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 무엇도 작동이 안 됩니다. 이 레바를 내렸을 때 작동이 됩니다. 작동 레바, 안전 레바 기억하면 되고요. 딱 차량을 탑승하고 이제 시동을 겁니다. 아, 이렇게 시동을 걸면 지금 이 상태에서 레바를 작동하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안전바를 밑으로 딸깍 내리면 지금부터는 작동이 됩니다. 아, 작동되죠? 이렇게 앉아가지고 오른쪽이 뭔지 왼쪽이 뭔지를 파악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레바, 처음에 말한 원붐 있죠? 원붐이 당기면 올라오고 밀면 내려갑니다. 올리면 올라오고 내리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오고 내리면 내려가고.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바가지입니다. 좌측으로 하면 바가지가 오므려지고 우측으로 하면 바가지가 까집니다. 좌측 바가지 오므려지고 우측 바가지가 까지고, 오른쪽 레바는 됐고 왼쪽 레바는 좌측은 원붐이었지만 우측에 있는 거는 투붐을 움직이는 기능을 합니다. 당기면 투붐이 안쪽으로 오고 밀면 바깥쪽으로 가고, 당기면 안쪽으로 오고 밀면 바깥쪽으로 가고, 원붐, 투붐. 좌우는 스윙입니다. 스윙은 뭐냐? 포크레인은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기 때문에 좌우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하면 좌측으로 돕니다. 계속 돌 수 있습니다. 포크레인은 계속 몇 바퀴고 몇 바퀴고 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하면 반대로 삼백육십 도를 계속 돌 수 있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여러 방향의 일을 한 번에 할 수가 있죠. 이거는 주행입니다. 당기면 뒤로, 밀면 앞으로, 당기면 뒤로, 밀면 앞으로. 삼날에 뒤로 돌고 있으면 삽이 없는 방향에서는 당기면 앞으로 가고 밀면 뒤로 가고, 반대로 앞에 삼날이 있으면 밀면 앞으로 가고 당기면 뒤로 오고. 밑에 궤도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틀기가 쉽습니다. 여기서 이거를 밀고 이거를 당기면 오른쪽으로 돌고, 반대로 이걸 내리고 이걸 올리면 왔던 자리로. 한 자리에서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가 가능합니다. 밀면 가고 당기면 뒤로 오고, 이러한 기능이 또 있고요. 기초적인 걸 알았기 때문에 이 레바의 연습을 많이 하면 금방 포크레인의 바가지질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씩 방법을 알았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네 개를 동시에 움직여 가지고 부드럽게 바가지질을 합니다. 이러한 작업을 연속 동작으로 레바를 앞뒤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대각선으로 움직이면서 동시에 올리면서 바가지도 오므려주고 펴주고 투붐도 당겨주고 스윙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동작들을 합니다. 이런 동작은 어, 금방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끝이 나면 안전 레바를 올리면 이제부터는 아무리 작동을 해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뒤에 키를 돌려서 꺼줍니다. 아우, 조용하네. 여러분, 이렇게 이 레바의 연습을 통해서 운전은 금방 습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쉽죠? 이 바가지질은 초등학생인 저희 아들도 합니다. 이 포크레인 운전은 정말 쉽지만 돈을 받고 남의 일을 했었을 때는 운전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죠. 이 포크레인은 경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머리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어 보이지만 적어도 현장 짬밥 오 년에서 십 년은 해줘야 어디 가서 욕 안 먹고 안 쫓겨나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 농촌에서 농부가 자기 일만 하고 마을에서만 할 정도면 일머리가 없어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면 실력이 조금씩 늘고 어, 내가 어떻게 끌고 다니면 되는구나 이런 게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실력도 올라가고 이 바가지질을 했었을 때의 부드러움도 많이 늘어나고, 굳이 이걸로 영업을 해서 돈을 안 벌어도 내가 농촌에서 충분히 굴삭기를 사용해야 하는 범위가 많이 생기면 하나쯤은 갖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굴삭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비전이 정말 좋습니다. 돈도 잘 벌고 기술도 있고 정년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배워놓고 전문직으로 하기에는 최고인데, 저 같은 경우는 전문직으로 이 굴삭기를 하기 위해서 굴삭기를 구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농촌에서 일머리가 없어도 충분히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포크레인 배우려면 이 학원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돈 백만 원 가까이 하나? 넘나? 지금은 모르겠는데 굉장히 배우려면 비싼데, 제가 집에 있는 포크레인으로 일주일에서 십 일 동안 어떤 식으로 시험을 볼 때 연습을 하는지 바가지질과 살짝 기본의 나라시를 가르쳐 가지고 포크레인 자격증을 딴 사람이 세 명이나 있습니다. 포크레인의 자격증까지에 도달하는 시점까지는 조금의 노력만 있어도 할 수 있거든요. 뭐 주변에 아시는 분 있으면 어 그냥 잠깐 포크레인 세워놨을 때 이 레버 연습, 바가지질 연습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포크레인을 접하려고 할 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저는 처음에 정말 편하게 돈 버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접했기 때문에 뭐든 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뭐든 도전해보고, 농부이기 때문에 굳이 영업 안 해도 내가 농촌에서 사용할 때는 현장에 일머리가 없어도 파면 파고 뭘 들면 들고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하다 보면 숙지가 되기 때문에 어, 농촌에서도 이제 굴삭기를 배워보시면 어떨까 하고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농촌에서도 포크레인을 쉽게 접하고 큰 돈들을 많이 아끼면서 할 수 있다는 오늘 저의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어, 농촌브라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